쇼 한번 짧게 볼.
오늘은 조금 한 25분 정도.
25분? 아니야, 20분, 20분. 예, 길다고 족한데 쇼가. 예, 그러면 예, 공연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리바리 백시라기 보리는 몽춘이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깜따라미 돼지는 맹다리 소는 뚝바리 아새끼는 깬새 젊은 층은 찌꾸새 아가씨는 깨끔새 아짐씨는 뜸복새 할마씨는 깜복새 현철가수 아미새 수산아리 짭새 신고헌 놈 십새 구경헌 놈 꽁새 맘보는 놈 시방새 구두 찍어 찍새 구두 닦고 딱새 배고픈 새 눈 깜빡할새 똥새 물세 월세 수도세 전기세 부가세. 박수 치신 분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새 중에는 봉황새, 하늘에는 하나님새, 저기 저절간에는 부처님새. 박수 치신 분만 만수무강 일배세. 저는 항상 부처님의 마음을 가지고 쇼를 하기 때문에 박수 안 쳐도 괜찮습니다. 박수 안 치신 분, 아이고 내가 뭐 못난 덕이지. 저 전기줄에 새가 10마리 있으면 뭔 새요? 아이고, 네가 한번 해봐라 시방새야. 나도 힘들어 죽겠다. 이런 전기줄 새 10마리 님이 십새. 근데 이럴 때 병 안 날라온 거 보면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분이네. 어쨌든 간에 오늘 박수 치신 분들은 올 한 해 모든 분들은 항상 바람펴도 걸리지 마시고 2023년도 항상 따먹는 족족 항상 임신 잘 되시고 절대 사모님한테 걸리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영선님 어서 오세요.
차렷 경례. 지금 박수 친 사람들이 현재 다 바람 피고 있는 사람들이요. 나쁜 사람들이요. 예. 그리고 저 뒤에 박수 안 친 사람들은 바람 필 때나 마누라한테 걸려갖고 뒤져버려라 이 새끼. 아침, 점심, 저녁 새끼. 그래도 여러분들 웃기려고 하는 것이지. 연극의 3대 요소가 뭐예요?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가 또 있어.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도 할 줄 알아야 돼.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자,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서울 능동에서 오늘 인사드렸고, 오늘은 광주시 풍암동 1018-3번지에서 인사드립니다. 퀸 7080에서 인사드리니까, 퀸 7080은 제가 수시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없으니까 서구 풍암동 1018-3 퀸 노래방 꼭 한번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퀸 7080 찾아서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광주시장님과 서구청장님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谢谢 딩호와 발리장성 후진따오자청 시진핑 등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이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박수 치신 분, 착하신 분, 이쁘신 분, 고마우신 분, 끝까지 박수치고 안 치고 개기시고 있는데 에라이 나쁜 새끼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발 프로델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까이 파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AC 밀란 인터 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나 저리도나 회로도나 THAK. 아이고 이거 외우니라고 뒤진 줄 알았네. Thank you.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저승 처지지 말라고 받들어 졸려주고 빤스 속에 숨어있는 붕알도 불쌍하니까 한번 받들어 졸려주고 머리 금방 떨지 말고 차렷 겸손하게 경례. 박수 치신 분만 새 중에는 봉황새, 박수 안 치는 사람들 에라이 시방새. 아이고 참. 그리고 요거 갖고 또 따지면은 진짜 사람도 아니다. 나하고 솔직히 내가 그랬다 해서 나를 때렸어. 아, 때려놓고 친구한테 가서 그랬어. 야, 저기 퀸 7080 갔는데 각설이 새끼가 있어. 내가 싸가지고 존나게 패버렸다고. 옆에 친구가 뭐라고 했어? 잘했다 이 새끼야. 그러겠어? 에라이 새끼야. 그 엿장사 불쌍한 놈을 때리고 왔냐? 에라이 모지런 이 새끼야. 욕먹어 욕먹어. 근데 또 내한테 맞았다고 치자. 그러면 야 친구야, 7080 가갖고 그만한테 맞아버렸다. 최민이 그 거지 새끼한테. 그 뭐라고 했어? 나가 이 뒤져라 이 새끼야. 엿장사한테 맞고 다닌다. 너는 엿장사보다 못한 새끼야. 근데 이래도 <laughs> 저래도 그렇게 그냥 애교로 봐주시라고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노래 막걸리 한 잔 F 마이너 바단조 인사드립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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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노래할 때는 또 이렇게 또 트로트니까 트로트, 일본 엔카, 이탈리아는 깐소네, 영어로는 팝송, 한국말은 트로트, 도록도. 이걸 때는 의상을 갖춰 입어야 돼. 거지라고 여러분들 무시하면 안 됩니다. 나름대로.
멋져라!
이것도 봐봐. 이거 얼마나 몸매를 갖고 왔것이요. 뚱뚱한 애들 봐봐. 어머나 나는 물만 먹어도 살찌는 채 연병에 처먹으니까 찌지 년들아. 갑시다. 박수. 그나저나 여기 술 주고 박수 주고 팁 주신 사장님, 아이고 참말로 고맙습니다. 아무리 내가 거지라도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 한번 하고 그냥 못 가겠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시고 항상 어디 가서 바람펴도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다 그런 건 아니고 돈 준 사람하고 박수 치신 분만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찬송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할렐루야, 아멘. 예수 이름, 그만 웃지 말고 좀 경건한 마음으로 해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할렐루야, 아멘 해야지. 아멘. 웃지 말고 경건한 마음 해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거 뒤에 뭐 박수 안 쳐도 되죠. 그러신 분들은 우리 엿장사가 싫어서 하시는 분들에게 신경 안 쓰고, 여러분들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은 사람들 나를 다 좋아하면 그것이 세상을 산 것이 뭐. 검사가 제일 싫은 사람이 뭐예요, 회장님? 검사가 제일 싫어하는 놈, 법 없이 사는 놈이요. 그런 놈이 있어 봐봐. 이 검사가 하고 싶은 직책이 없어져 버려. 그 다음에 저기 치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놈. 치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고 외치는 놈. 그 다음에 산부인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놈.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떠들고 다니는 놈. 예? 그 다음에 저 누구요? 저 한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놈이 뭐예요? 발이 보약이라고 우기는 놈들. 그 다음에 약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뭐예요? 약사. 세월이 약이라고 하는 놈들. 그러니까 나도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항상 우리 박수 치시면 고마우시고 올 한해는 무조건 복 받으시라고. 대장 문방 벌목고 상살방에 이사공고 오구방에 집을 집 불난 집에는 부채지 호박에다 말뚝 박고 기다는 과갱양과 재물 떠시 붙들어다. 해가 지면 떼어 쫓고 초란이 보면 딴나 찍고 거사 보면 소구도죠. 의원 보면 짐도 적지 양만 보면 관을 찍고 다 큰 큰애기는 겁팔 수절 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빨리고 똥 싸놓으면 팍 주저앉혀불고 재주병에 오줌 싸고 소주병에 비상 놓고 새방도 변장 끊고 새가 보면 땀 떼끼고 앉은뱅이는 백견 꼽사쟁이는 되집어 놓고 풍사는 똥치로고 애배부인 발로 차고 길가에 호박 놓고 옹기 전에 말 달리고 차렷 경례. 요새는 정치도 어렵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한테 침공을 당해하고 난리가 나불고, 우리나라는 그 북한에 무인기 5대가 들어오고 한 대는 응? P73 구역을 약간 스치고 지나갔다고 난리지. 그래서 저는 아무리 거지지만 나라 있는 게 낫다.
아, 맞다.
세금을 많이 내 전기세가 올라도 수도세가 많이 올라도 그래도 나라 있는 게 낫습니다.
상에 오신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 나라를 사랑합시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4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헌법 제5조 1항 대한민국은 국제평화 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 헌법 제5조 2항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수행함을 사명으로 하며 그 정치적 중립성은 준수된다. 그런 의미에서 노래 아미새 디스코 때려보면 됩니다. 예. G major로 템포 160으로 예, 디스코 때리시면 나와요, 마스터님. 나오죠? 예. 예. 예, 그거 하나 160으로 이제 디스코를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160, 160, 160 지금에서 4, 4, 4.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야 내 남자만 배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가서 멀어진 아름다운 김새 아미새
품바 여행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리. 그만 좀 미안해서 못 받겠네. 지게도 사랑인다 아미새야 아미새야 지지지 지지 시 미워한 지지지 FG 남 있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도 정을 참 아름다운 미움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날 울린다.
기두 사랑인가 아미세야 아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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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세야 아들이 울린다. 기두 사랑인가 아미세야 아미세야. 박수 치지 마, 박수 치지 마. 이렇게 뒤지는데 술 한잔 주는 사람이 없네 아주. 오늘은 똥구녕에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들로 만내비요. 내 술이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흘 10끼를 굶었더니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 세상에 오늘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술은 소주를 나 그만 줘. 미안해서 못 받고 그만 줘. 내 세상에 나 돈 팁 주면서 세상에 그만 주라고 이런 회장님이 처음이에요. 역시 옛말에 생각나요. 말을 낳거든 제주도로 사람을 낳거든 서구 풍암동으로 보내라. 왜? 그러니까 내가 우리 회장님 내가 몸 한번 주고 싶어도 내가 남자니까 못 주니까 다음 생에 태어나거든 꼭 여자로 태어나갖고, 예, 다른 놈 새끼 하나도 안 주고 제일 먼저 순결과 처녀막을 우리 박대한 회장님한테 바쳐볼란게 그때 소녀를 임신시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뒤에 박수 안 친 사람들 마하반야 바라빌다 네가 한번 해봐라. 이미시바하 니미시바하 나도 사람인지라 힘들어 죽겠다 니미시바하. 나 이래갖고 병 날라오고 여러 번 맞박 터진 적이요 내가. 근데 오늘 온 사람들은 내가 왜 이런 걸 하냐면 우리 쇼할 때요 딱 한번 봅니다. 이렇게 딱 손님들 수준을, 아 오늘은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오늘은 조폭들이 많이 성질 더러운 사람들이 많이 왔어 오늘. 근데 오늘은 딱 보니까 내가 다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다들 만만하고 순진해갖고 오늘 특히 아우 얘들 둘이는 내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참 뒤쪽은 좀 성질이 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오늘 오신 분들 항상 복 받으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아니 그거 뭐야 그거 그 뭐냐 그거 아헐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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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꾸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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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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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밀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댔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사망도 않고 뒤지지도 않고 또 왔소. 품바 그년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억수로 자리 흔다. 아따 품바 그년 진짜 정말 너무 엄청 허벌나게 뻔뻔하게 지랄맞게 억수로 자리 하구나. 자, 사장님, 소생 불쌍하다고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요거 술 한 잔만 다 저와 건배하신 분들은 항상 진짜 2023년도 계묘년을 맞이해서 만수무강 없어서 일배 완샷! 진짜 미안해요. 이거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요. 사장님이 뒤에서 완샷 한번 하라고 시키요. 네, 그래갖고 저 매상 좀 올리라고. 나 미안해요. 진짜 우리 전 국민을 대신해서 제가 다 도덕한 탓이니까 내가 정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한 곡만 더 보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여잔가 남잔가
선생님, 품바 여행 선생님.
그런 이거요, 이거 한 것도 아닌 거지.
박스, 아우, 요새 비 오고 눈 오고 박스도 없을 건데.
얼마나 몸매를 가꿀 것이요. 나이 65이나 처먹어갖고 그거 다 세트잖아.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3piece 3piece 알랑가 모르겠네.
<laughs> 아, 요새 박스 주기 힘들어요.
얼마나 가깝겠냐. 이거 다 세트. 이거 봐봐, 이거 여러분들은 그냥 하지만 이거 다 세트로 맞춰갖고 세트잖아, 세트. 이게 너희들은 재밌어 죽겠지. 나는 붕아리 아파 죽겠다. 말로만 그러지 말고 나는 괜찮아. 숨이라도 쉰게. 이놈은 얼마나 답답한 것이요. 이놈한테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내가 마지막 거 하나만 하면 되니까 박스 속에 있는 이놈한테 불쌍하다고 박수나 한번 쳐주시오.
우리 집에서 나오는 박스 택배를 갖다 붙여줄게요. <laughs>
진짜 남자들은 괜찮아. 지금 박수친 여자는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세상에 어디를 가도 붕아리 박수친 여자는 요 광주 여자들밖에 없어.
품바 여행 선생님, 우리 딸이 택배를 하도 많이 붙여가지고 박스가 많이 나오거든요.
다른 데 가면 막 미친년이라고 막 병 날라고 난리가.
내가 택배를 다시 <laughs> 붙여드릴게요. <laughs> 힘들어.
땡땡 그냥 무식하게 땡땡이 왜 땡땡. 하도 새끼들 이거 손으로 장난치고 손만 들어오면 이 새끼들 하셨어. 니들은 재밌어 죽겠지. 나는 붕아리 아파 죽겠다. 남자들이 제일 흥분을 많이 느낀다는 호피무늬다. 이게 호피무늬. 또 어떤 새끼 또 빤스를 신는 새끼도 있어요. 정신 나간 새끼. 이런 걸 뭐하러 쉬어. 그건 한국 통계청에서 할 일인 게 신경 쓰지 말고. 다 세트잖아, 세트. 뭐시여?
아직 멀었어.
예, 이플랫 옹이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젖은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90, 뭐 90B컵, 90, 뭐 100G컵. 야, 그거보다도 젖의 생명은 탄력을 봐봐. 애게? 이런 멸치 젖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것이 그러면 이 젖은 생명은 탄력이야, 탄력. 형부 그래 안 그래요? 형부 내 젖 보고 흥분 느껴 안 느껴? 돼요? 아이고, 입에다 한번 넣어줄게. 저 여자 웃긴 여자, 뒤에 저 회색 옷 입은 여자. 내 젖 네가 왜 흥분을 느끼고 네가 안 된다고 그래? 이거는 대통령도 국무총리도 권성동이 전 원내총리도 이거는 관리를 못 하는 거예요. 광주시장님도 관리를 못해. 자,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남자들 흥분 느끼시라고. 아이고 모지라 이런 걸 찍냐. 아이고 너도 참 세상 어렵게 산다. 이런 걸 찍고 있어. 옹이 갑니다. 옹이 가겠습니다. 여기 솔직히 이런 데 오면서 7080 오면서 누가 진짜 마누라 데리고 온 사람이 어디가 있대요? 거의 다 99%는 이거 데리고 가고 술 먹이고 모텔가 따먹을 목적 이런 데 오지. 솔직히 까놓고 여기 진짜 사모님 모시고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 저런 모지라 이 새끼들. 아이고, 나가 이 뒤져라 이 새끼야. 세상 7080을 마누라를 데리고 온 놈들이 어디가 있어? 에? 다 동생을 하고 오빠부터 시작을 해갖고 나중에 임신까지 가는 거야. 근데 요즘 여자들 영악스럽습니다. 잘못 따먹으면 무조건 징역 가니까 내가 딱 세 가지만 가르쳐줄게. 이것만 명심해. 내가 진짜 여기 온 술값 본전 빠진다. 그 여자를 볼 때 밑으로 하면 상 밑으로 여자 앉아있는 자세를 봐. 그래갖고 가랭 인대로 쭉 벌리는 이런 여자는 따먹어도 이상이 없는 여자들. 그런데 혹시라도 걔 중에 다리를 꼬고 있는 여자들, 이런 여자들은 성질이 더러운 년들이거든.
네네, 이 창에 오신 분 항상 고맙고요.
이거 건들면 너는 무조건 징역하게 돼 있어.
특히 이영도님, 겨울님, 저녁마다 이렇게 저도 고맙습니다.
10년 뒤라도 영어로 보여. METOO, me too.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다 고맙습니다.
그거 걸리고 징역되고 그 연예인 생활 그만둔 놈 많이 봤지. 그 다음에 과일을 시켜. 뭘 먹는가를 잘 봐. 뭘 먹는가를. 수박하고 배 먹는 자는 쌔꼴들이 먹는 거예요. 이것이. 그러냐면 무조건 따먹어도 이상이 없어. 근데 포도를 먹는 자는 절대 건들면 안 돼. 그런 남자들은 그런 여자들은 한 남자밖에 몰라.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됐어. 그리고 머리를 봐, 머리. 여자들은 생머리, 긴 머리 자들은 절대 신고 안 해. 겁이 많아갖고. 근데 머리가 짧은데 한 번 더 볶은 년들이 있거든. 얘가 성질이 더러운 년들이네. 절대 건들지 말고 그냥 보내는 게 나아. 내 말 이해하신 분들, 남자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 박수 친 놈들만 빼고 줘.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자, 웃으려고 얘기했고요. 자, 지금까지 각설이 최민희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수, 일동제약, 아로나민 골드, 유한양행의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우사, GS, THANKYOU. 자, 지금까지 각설이 공연은 수원 평통동 삼겹살 오겹살 전문점 구울꺽, 대전 다담부동산 동우 DNC, 광주 대전 소방설비 대표 박대한, 그리고 1.5는 풀하우스 복단지 협찬으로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일본말로 시마이, 중국말로 찌호, 영어로 피니시, 한국말로 여기서 끝!
네, 고맙습니다. 품바 여행 선생님, 안녕히 주무세요.
죄송합니다. 아유, 오늘은 병 안 날라와서 다행이네. 제가 오늘 서울에서 병 날라와갖고 뒤집어.
내일은 좀 길게 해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의 노래 시간 보내드리겠습니다.
칠순잔치 가거든요. 내일 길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 시간을 줘가지고 우리 회장님 시간을 줘서 다 느긋하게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업소가 마저 뒤져요. 저 씨발이라 그냥 끝내고 지금까지 저 혼자 한다고 하면.